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충북의 독립운동을 알아보려 합니다. 지금의 나와 내 가족을 있게 해줬던 독립운동가의 후예들. 그들의 희생정신과 넋을 기리며 처음 찾아간 곳은 충북의 덕촌리 독립운동가 마을. 청주시 흥덕구 옥산면에 위치한 덕촌리 마을은 해마다 독립만세가 울려 퍼지는 독립운동가 마을입니다. 덕촌리는 하동정씨 문중의 세거지로 문절공 정수충, 임진왜란 때 순절한 정검 등의 인물을 배출했고 격변의 시기였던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정순만 선생이 태어난 고향입니다. 곳곳에는 일제강점기에 나라 잃은 슬픔과 독립의 의지를 새기기 위해 심고 가꾸었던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심어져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덕촌 마을에 남아있는 정씨 문중과 주민들은 정순만 선생의 독립정신을 기리기 위하여 이천십오 년 애국지사 정순만 기념사업회를 조직하고 이듬해 덕신학교를 복원했습니다. 양팔을 벌려 마을을 안고 있는 듯한 응봉산은 천구백십구 년 덕촌리 만세운동의 생생한 현장입니다. 정순만 선생은 박용만, 이승만과 더불어 삼만이라 불리며 초기 독립운동 시기에 일찌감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독립협회 참여를 시작으로 상동청년회에서 청년들의 독립활동을 주도했으며 일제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을사늑약 반대 투쟁, 을사오적 암살 기도까지 활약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민족정신을 일깨웠던 덕신학교는 설립 백십 년 만인 이천십육 년에 덕신학교가 복원되었습니다. 도면과 사진이 남아있지 않아 문중과 주민들의 기억과 문화재수리 기능인의 자문을 받아 주변 옛 건물에서 나온 주춧돌, 기와 등을 활용하여 옛 모습과 똑같이 디귿자 한옥으로 지었고 학생들이 교육을 받던 대청마루도 옛 모습 그대로 재현해내었습니다. 덕신학교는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에 의한 망국의 위기에서 국권 회복에는 교육이 중요하다는 정씨 문중의 깨달음과 정순만의 발의로 천구백육 년 사립학교 설립을 계획하고 천구백칠 년 한국학부의 인가를 얻어 사립덕신학교로 개교하였습니다.
천구백구 년에는 교사 세 명, 학생 마흔다섯 명이 되었고 천구백십육 년에는 학생 여든다섯 명으로 늘어났으나 천구백십구 년 삼일 독립운동 이후에 일제에 의해 강제 폐교되었습니다. 덕신학교는 주변 마을의 청년들을 모아 저항정신을 일깨웠습니다. 독립운동가 정순만 선생의 영향으로 삼일운동 때 덕촌 마을 주민들도 일심단결하여 독립만세운동을 외쳤습니다. 당시 왜경에게 적지 않은 주민들이 체포되었으나 유치장에서도 독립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를 되새기는 삼일절 기념행사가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덕촌 교회와 덕촌 신협을 중심으로 시작되었고 덕촌 청년회가 마을 전체 행사로 이를 계승, 발전시켰습니다. 현재는 덕촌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덕사모가 행사를 주관하여 윷놀이, 단체 줄넘기 등을 즐기는 마을 축제로 발전했습니다. 덕신학교는 지역의 농민들을 대상으로 교육 계몽 및 구한말 민족의식을 고취하고 근대의식을 불어넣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이때 경제력을 가진 지방 유지와 선각자들이 민족교육에 함께 참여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일제강점기에 민족정신을 일깨웠던 덕신학교는 설립 백십 년 만인 이천십육 년에 덕신학교가 복원되었죠. 덕신학교는 주변 마을의 청년들을 모아 저항정신을 일깨웠습니다. 독립운동가 정순만 선생의 영향으로 삼일 운동 때 덕촌 마을 주민들도 일심단결하여 독립만세 운동을 외쳤습니다. 당시에 덕촌 마을의 주민들 상당수가 왜경에게 체포되어 투옥되었으나 옥중에서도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 덕촌리 독립운동가 마을은 삼일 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주관 기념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이천십구 년 청주시의 일 호 마을 아카이브 사업으로 조성되었습니다. 덕신학교 뒤편에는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제백오십구 호로 지정된 정수충 명정 및 명정중목이를 볼 수 있습니다.
정수충 영정을 봉안하기 위해 세운 사당으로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중건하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보수한 정면 세 칸, 측면 한 칸 반의 겹처마 맞배지붕 목조 기와집입니다. 내부는 통간 마루방에 분합문을 달고 안마루를 놓았으며 그 앞에는 문절영당이라는 편액을 건 솟을 대문을 세우고 담장을 둘렀습니다. 이곳은 덕촌리 독립운동가 마을의 태극기 거리입니다. 태극기는 조선말 만들어져 그 역사만 백 년이 훌쩍 넘습니다. 태극기가 처음 모습을 드러낸 건 천팔백팔십이 년. 그해 구월 고종의 명을 받아 일본으로 가던 박영효가 선상에서 태극 문양과 건곤감리 사괘를 그려넣은 태극사괘 도안에 기를 만들어 사용했죠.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의 민족성을 나타내는 흰색 바탕에 음과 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태극 문양. 끝없이 창조와 번영을 희망하는 한민족의 이상을 담아 오늘날의 태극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덕촌리 독립운동가 마을 조성은 두 가지 점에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독립운동가 정순만 선생의 존재를 널리 알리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충북의 근대교육의 산실이 됐던 덕신학교의 재발견과 함께 충북 지역의 독립운동사를 재정립하는 기회가 된 점입니다. 덕은재와 문절영당 뒤쪽 솔숲길을 조금 따라가다 보면 독립운동가 추모동산이 보입니다. 솔가리가 양탄자처럼 깔려있는 오솔길을 천천히 걸으며 지금 한가함이 누구의 숨은 덕인지 생각에 잠겨봅니다. 덕신학교의 근대교육과 민족교육은 덕촌 마을을 각성시켰고 그 영향은 천구백십구 년 덕촌리 항일 만세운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옥산 지역 신교육의 산실이 됐던 덕신학교, 현재의 대한민국을 기념하고 독립운동가 정순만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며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충북 출신의 또 다른 독립운동가를 만나러 떠나봅니다. 이곳은 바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라는 말을 남기신 단재 신채호 선생의 기념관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독립지사이자 사학자이며 언론인이었던 단재 신채호 선생을 기리기 위해 천구백칠십팔 년에 세운 단재 영각을 중심으로 기념관, 묘소로 이루어진 곳이죠. 천구백팔십일 년 이곳에 신채호 선생의 영정을 봉안하면서 단재 영당, 단재 영각으로도 불립니다. 천구백칠십팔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사이 묘역을 정화하고 신채호가 어린 시절을 보낸 옛 집터에 사당을 세웠죠. 호석이 없는 아담한 봉분 앞에 한용운 등이 세운 묘표와 상석을 놓았습니다. 정면에 단재영각이라는 현판이 걸려있고 사당 앞에 정기문이라 이름 붙인 대문을 세우고 둘레에는 담장을 둘렀습니다. 신채호 선생의 호는 단재, 본관은 고령 이십육 세에 성균관 박사를 지냈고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등의 민족의식을 높이는 논설을 쓰면서 항일운동을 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중국으로 망명하여 독립운동을 하면서 국사의 연구와 저술에 전념하다 천구백이십팔 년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어 여순 감옥에서 복역 중 순국하셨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의 사당에서 나와 오른편을 바라보면 신채호 선생님과 박자혜 여사의 동상을 볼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만을 위해 살아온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동상은 한평생 책을 손에서 놓지 않은 모습을 담아냈으며 그 옆자리에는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박자혜 여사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신채호 선생은 천팔백팔십 년 충청도 대덕군 산내면 어남리 도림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일곱 살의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할아버지에게 한학을 배웠습니다. 어려서부터 책을 가까이 했던 단재는 한 번 읽었던 내용을 잊지 않는 능력이 뛰어났으며 아홉 살에 중국 역사서인 통감을 해독하였고 한시에도 능했다고 해요.
천팔백구십팔 년에 대한제국 관료인 신기선의 추천으로 성균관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리고 성균관에서 수학하며 독립협회에 가입해 활동하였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 동방무정부주의자연맹 활동을 하다가 체포되어 복역하던 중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에 여순 감옥에서 순절함에 따라 선생님이 어린 시절에 살던 옛집터에 안장했다고 합니다. 기념관 입구에 들어서자 신채호 선생의 글이 보입니다. 하늘북이라는 시에는 나라를 빼앗긴 민족의 서름이 맺힌 글귀로 처절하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시구절을 읽어보며 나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됩니다. 기념관은 개관한 지 몇 년 되지 않아서인지 들어서는 입구부터 말끔하게 정돈된 느낌이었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조선혁명선언문. 신채호 선생님께서 일월 의열단의 독립운동 이념과 방략을 이론화하여 천명한 선언서입니다. 단재 기념관에 전시된 자료는 단재 선생의 며느님이신 이덕남 여사와 손자 신상원님께서 기증하신 자료라고 하는데요. 기념관에 전시된 자료들을 둘러보면서 학창시절 단재 신채호 선생에 대해 공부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전시실에는 단재 신채호 선생이 저술했던 책들과 활동 당시의 시대 상황들을 둘러볼 수 있었는데요. 선생은 민족운동가로 사학자이자 언론인으로 활동하셨던 분으로 태어나기는 대전시 중구 어남동 도림마을에서 태어났지만 일곱 살 때 이곳 청주로 옮겨와 생활했다고 합니다. 선생의 호인 단재는 고려말 충신 정몽주의 일편단심가를 따서 일편단생이라는 호로 지었다가 후일의 단생 또는 단재라고 짧게 바꾸었다고 합니다. 애국계몽운동을 하며 신민회에 참여하였고 대한매일일보 등의 논설을 쓰기도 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으나 서른일 세에 중국으로 망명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등에서 과학우회, 권업회, 동제사 등 독립운동 관련 활동을 이어갔던 기록도 차근차근 되짚어 보았습니다.
기념관에는 단재 신채호가 남긴 역사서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건국훈장 대통령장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후손에게 기증받은 훈장은 언제까지고 신채호 선생의 독립운동의 기록을 후대에 전하는 역할을 할 듯합니다. 조선혁명선언으로 불리는 의열단 선언을 집필했던 단재 신채호 선생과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수많은 인물들 중 주요 인물에 대한 전시도 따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회영 선생 역시 뤼순 감옥에 있던 인물로 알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았을 식민 지배 시절에 독립을 외치며 삶을 다했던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것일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에 대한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했고 이후 상하이와 베이징에서 독립운동을 이어갑니다. 사십구 세 타이완 지룽에서 피체되어 감옥 생활을 하였고 오십일 세 뤼순 형무소로 이감된 뒤 추위와 고된 노역으로 건강이 악화되어 오십칠 세 감옥에서 순국하기까지의 삶을 요약해서 만나보았습니다. 그는 괴벽스럽고 고집불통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강직했습니다. 특히 친일과 매족행위에는 더욱더 단호했죠. 단재 신채호 선생이 작성한 조선혁명선언의 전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의열단의 독립운동 이념과 방향을 이론화한 선언서로 무장독립운동을 주장하며 암살, 파괴, 폭동 등을 중요한 방향으로 정했던 기록입니다. 무정부주의적인 내용이 녹아있다고 하지만 항일 독립운동기의 독립에 대한 확신과 목표의식을 불어넣은 귀중한 문서로 그의 역할은 다시 한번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많은 이들의 행동을 이끌어낸 그의 글을 차근차근 읽어보는 뜻깊은 시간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전시관을 다 둘러보면 만날 수 있는 곳, 단재 신채호 선생의 일대기를 살펴볼 수 있는 영상관입니다. 붓이 칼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준 실천적 지식인으로서 민족의 사표이며 정신적 표상이었습니다.
민족사를 새로 씀으로써 우리 고유의 민족의 얼과 정신을 고양했으며 그 자신 후대를 밝히는 역사가 됐습니다. 기념관 앞을 우두커니 지키고 있는 소나무. 소나무는 예부터 절개와 충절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단재 신채호 기념관에 오셔서 선생의 삶과 의지에 대해 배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